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광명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들어오세요. 네, 오늘 제가 약간 좀 기분 좋은 일이 있어서 제 처음 시작부터 되게 활기가 넘치는데, 사실 제가 이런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되게 좋아하는 오빠가 있었어요. 근데 그 오빠를 어제 만났었거든요. 근데 그 오빠가 저한테 너 향수 못 쓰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그날 어제 향수를 따로 뿌리고 간 날은 아니었고 그냥 섬유유연제를 바꿨을 뿐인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 향수 따로 안 쓴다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치 내 향기인 척 하면서 이렇게 슬쩍 넘어갔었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나한테 되게 좋은 향이 나는구나 라는 생각에 기분이 살짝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자신 있게 고객님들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제품 밀크코튼을 준비했습니다. 밀크코튼은 섬유유연제예요. 섬유유연제 쓰시나요? 네, 손님분들도 입장하고 계시는데요. 섬유유연제는 우리가 보통 빨래할 때 세제 넣고 헹굼 단계에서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시죠. 그런데 만약에 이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밀크코튼이 아니어도 섬유유연제는 꼭 쓰셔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요, 빨래를 할 때 이 세제 같은 경우는 알칼리예요. 그래서 옷을 되게 빳빳하게 만들어주는데 이 섬유유연제가 산성이기 때문에 알칼리와 산성이 만나서 옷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고 몸에 자극을 없애주고 또 정전기라든지 살균 효과에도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게 바로 섬유유연제거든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머리 감을 때 샴푸하시죠. 근데 샴푸만으로 머리 감으면 머리 되게 빳빳해요. 되게 거칠어지고 머릿결이 좀 상하기도 쉽고. 그런데 린스나 아니면은 우리 트리트먼트로 머리를 헹구고 나면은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조금 보호막이 생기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를 감을 때 린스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섬유유연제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우리가 샴푸할 때 린스나 트리트먼트 꼭 하는 것처럼 빨래할 때도 세제 넣고 섬유유연제 꼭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 자신 있게 향기까지 좋은 섬유유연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뭐 살균 효과도 있고요, 정전기도 안 나고요, 뭐 다 좋지만 섬유유연제를 사용하는 뭐니 뭐니 해도 그 이유는 바로 향기겠죠. 그 빨래를 하고 났을 때 뽀송뽀송한 빨래에 향긋하고 되게 뭔가 은은하고 그런 향기로운 향이 났을 때 아, 빨래한 옷을 입고 싶다, 빨래한 보람이 든다라고 생각이 들게 하는 게 바로 이 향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저희가 준비한 밀크코튼은 약간 좀 향수 같은 향? 근데 향수처럼 과하거나 세거나 독하진 않고 은은하고 기존에 있었던 섬유 유연제와 향수의 중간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향기가 네 가지가 있어요. 우선 구성을 저희가 먼저 소개를 드리면 제 왼쪽에 있는 거, 고객님들한테 오른쪽에 있는 게 세트 1인데 한 세트에 네 가지 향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각 향마다 캡슐이 5개씩 있어서 총 20개의 캡슐과 우리 밀크코튼 전용 병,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무료 체험까지 넣어서 이 한 세트가 29,900원이고요. 그리고 그 똑같은 세트를 2개씩 한 거, 훨씬 더 가격적으로 효율적이죠. 2개씩 한 거는 39,900원. 10,000원만 더 추가하면은 양이 곱빼기로 오니까 저 같은 경우면은 여기를 조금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가지의 향. 우선 제가 조금 특별하다, 밀크코튼은 일반적인 섬유유연제와 조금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고객님, 만들어 쓰는 섬유유연제 들어보셨나요? 섬유유연제를 만들어 쓴다? 뭘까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제가 한번 직접 만들어 볼게요. 저희가 그 드리는 구성에 이 밀크코튼 병도 함께 드려요. 그래서 이 밀크코튼 병 안에 네 가지 향이 있는데 우선 저는 가까이에 있는 베이비 파우더를 먼저 해볼게요. 베이비 파우더 향. 우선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섬유유연제 외 용도로 사용하지 마시고 절대 먹지 마세요 라고 스티커까지 붙여있는 요 팩이 한번 뜯어보면 이렇게 봉지가 나와요.